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. 할렐루야. 시편 백오십 편 육 절 말씀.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건 대학교 이 학년 때였지만 어릴 때부터 찬양은 항상 내 안에 무언가를 울리며 설명할 수 없는 기쁨을 주었다. 찬양 드리는 것이 그냥 굉장히 자연스럽고 어떤 찬양이든지 키 체인지가 되며 클라이맥스 부분이 될 때면 나의 온몸을 감싸는 전율로 소름이 돋고는 했다. 다른 노래는 말고 찬양이어야만 이런 반응이 있었다. 어쩌면 나의 이런 반응과 주신 목소리는 항상 나를 찬양하라는 나를 향한 주님의 속삭임이었던 것도 같다. 주님을 영접한 후 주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나아가고 싶다는 마음을 주셨다. 찬양할 때 느끼는 주님과의 교제와 찬양할 수 있는 목소리 모두 주님이 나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다. 마침 공익근무로 군 복무 중이라 한국에 오래 있을 수 있는 시간이었고 음악을 전공하시는 분들과 같이 찬양 사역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. 주님께 멋진 찬양으로 영광 돌릴 생각에 매 주일이 기다려졌다. 복학 후에도 방학을 맞아 한국에 들어갈 때마다 찬양팀에 설 수 있는 자리를 주셨다. 너무 한국 찬양팀 자리에서의 찬양 사역을 사모하게 된 걸까? 미국에서 학기 중에는 이런저런 이유로 찬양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을 망설였고 방학을 기다렸다. 그러던 와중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라는 한 찬양의 가사가 내 마음 깊숙이 와닿으며 내가 어디에 있든지 상황이 어떻든지 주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것을 동일하게 사모하게 해달라고 기도했다. 그때 마주한 찬양이 바로 나를 통하여 라는 찬양이다. 내가 밟는 모든 땅 다 주님의 땅이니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의 영광을 선포하겠다는 고백. 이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기를 기도하는 나에게 이 찬양의 가사와 멜로디는 정말 특별했다. 항상 내 찬양 중에 거하시며 나에게 속삭이시던 주님께서 이 찬양을 통하여 특별히 나에게 내가 너를 어느 곳으로 보내든지 너를 통하여 너의 입술을 인하여 내가 영광받기 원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다.
하필 날 처음으로 찬양하는 자리에 세우신 한국에서 이 찬양을 처음 접하고 찬양하게 하시며 이 메시지를 주셨다. 날 세우신 곳은 한국이지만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주님은 나의 찬양을 언제나 어디서나 즐거워하신다는 것을 마음속 깊이 깨닫게 됐다. 박사 공부가 끝난 후 나를 어디로 파송하실지 모르지만 그곳이 어디가 됐든 주님을 예배하며 찬양하겠습니다. 저의 이 마음이 제 호흡이 다하는 그날까지도 변치 않게 붙들어 주소서. 영원히 나의 찬양 기뻐 받아 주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